안녕? 난 사춘기 소녀 십팔 세 여동생. 헤어의 희영도 모르는 제가 영상 리뷰를 해볼게요. 반달고데기, 빗 집게가 들어가네요? 반달고데기가 나 왜 반달고데기인지 모르겠어. 먼저 블로킹인가 뭔가 나누래요. 그냥 하면 안 되나? 귀찮을 것 같은데. 혼자 카메라 들고 강강술래하고 있네. 재밌나? 도대체 뭘 만들고 있는 거야? 오징어야 뭐야. 여러분, 근데 저런 스타일을 현실에서 쓰긴 해요? 난 모르겠는데? 진짜 뜬금없긴 한데 밑에서 보니까 제 찐빵 같지 않아요? 진지해서 더 웃겨 진짜. 에휴. 또 돌고 있네 이거. 에휴. 도대체 언제까지 말아? 머리 뻗친 걸 정리한다고 하는데 너무 머리를 잡아 당기는 거 아니야? 두피 찢어지겠어. 도대체 언제까지 말 생각이야? 빨리 끝내면 안 돼? 빨리빨리 해보도록 한대요. 제발 좀. 거울로 볼륨 확인하는 척 자기 얼굴 괜찮나 한번 확인해주고요. 또 빙빙빙빙 돌아줍니다. 언제까지 돌래 너. 지루할 것 같은 여러분들을 위해 영상을 배속으로 돌려볼게요. 자막은 연출이라 하는데 뻗친 거 정리하기 귀찮아서 그러는 것 같은데. 스타일링하면서 얼마나 심심했으면 대사를 따라해. 하나도 안 똑같잖아 어차피. 드디어 스타일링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 사진은 더글로리 최혜정님 사진을 가져왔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언니한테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짧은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여기서 끝!